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비어있어 보여도 속이 꽉 차있는 시사깡통입니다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가 여러분의 주변을 바꿀 수 있습니다. 꼭 부탁드립니다. 그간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율은 견고하게 사십 퍼센트대를 유지하고 있었는데요. 드디어 그 지지율이 본격적으로 추락할 조짐이 보이고 있습니다. 이십이일 한국갤럽이 발표한 정기 여론조사에서 문재인 대통령의 국정수행 지지율이 문 대통령 취임 후 최저치인 사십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. 이건 단순히 역대 최저인 것이 문제가 아니라 문재인 대통령이 지난 대선에서 얻은 득표율인 사십일 퍼센트 밑으로 지지율이 내려간 것으로 문 대통령 지지도가 변고점에 있는 것이 아니냐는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. 즉 대선 득표율이란 일 차 방어선이 무너지면서 앞으로 국정기조에 변화가 없다면 사십 퍼센트란 이 차 저지선도 흔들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최근 문 대통령 지지율 하락의 가장 큰 요인은 조국 법무부 장관을 둘러싼 의혹과 그럼에도 문 대통령이 그에 대한 임명을 강행한 것이란 게 대다수 전문가들의 일치된 견해입니다. 조국 사태로 인해 그동안 문 대통령을 떠받쳤던 삼십 대 및 사십 대 수도권과 호남 지역 유권자, 여성층에서 지지율이 빠진 것이 직격탄이 됐다는 것입니다. 여기다 올해 들어 악화되어온 부울경 지역 지지율도 별다른 반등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는 데다가 문 대통령에게 절대적인 지지를 보내온 호남에서도 강고한 지지세가 흔들리는 것은 분명한 위기 징조로밖에는 볼 수가 없습니다. 여론조사 전문가인 김영준 명지대 교수는 다음 주 발표될 여론조사에서 문 대통령 지지율이 삼십 퍼센트대로 더 떨어지면 더불어민주당 내부에서 지도부에 대한 책임론이 제기될 수도 있다고 경고할 정도입니다. 이번 한국갤럽의 구월 삼 주차 여론조사를 좀 더 상세하게 분석해보자면 문 대통령의 직무 수행에 대해서 잘하고 있다는 답변은 사십 퍼센트였는데 연령대별로는 삼십 대에서만 잘하고 있다는 응답이 오십오 퍼센트로 유일하게 오십 퍼센트를 넘었고 삼십 대에서는 잘못하고 있다는 의견이 삼십구 퍼센트였습니다. 삼십 대는 이 주 전 조사 때 잘하고 있다가 오십육 퍼센트, 잘못하고 있다가 삼십칠 퍼센트였는데 큰 변화는 없습니다. 하지만 삼십 대와 함께 문재인 정부 주력 지지층으로 꼽히고 있는 사십 대에서 잘하고 있다는 응답이 사십구 퍼센트를 기록, 직전 조사의 오십삼 퍼센트와 비교해 사 포인트 하락했습니다. 앞선 팔월 오 주차 조사의 육십 퍼센트에 비교하면 십일 퍼센트포인트, 조국 장관 지명 직전인 팔월 첫째 주 조사의 십삼 퍼센트와 비교하면 십사 포인트 떨어졌으니 엄청난 낙폭입니다.
반면 사십 대에 잘못하고 있다는 응답은 사십팔 퍼센트로 직전 조사인 사십 퍼센트와 비교하면 팔 퍼센트포인트나 올랐습니다. 팔월 첫째 주 조사의 삼십이 퍼센트와 비교하면 십육 퍼센트나 급등했습니다. 즉 사십 대 상당수가 대통령에 대한 지지를 철회하고 비판적으로 돌아선 것이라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. 김영준 교수는 문 대통령 지지 기반인 삼, 사십 대 세대 중 사십 대에서 긍정, 부정평가가 비슷하게 나타난 것은 핵심 지지층이 돌아서기 시작한 것으로 해석할 수 있다. 지지율 하락의 원인인 조 장관에 대해 여권이 상식적인 대응을 하지 않자 사십 대 중 상당수가 지지 철회를 고민하고 일부는 철회에 나선 것이라고 했습니다. 이번 한국갤럽 조사에서 문 대통령의 지지율은 지난번 조사 때와 마찬가지로 사십 퍼센트를 기록한 서울과 일 퍼센트포인트 상승한 부울경 지역을 제외한 전 지역에서 하락했습니다. 그나마도 부울경 지역 지지율은 삼십삼 퍼센트로 조국 장관 지명 직전인 팔월 첫째 주 조사의 사십삼 퍼센트와 비교하면 십 포인트나 내려간 것입니다. 수도권 지지율도 삼십구 퍼센트로 지난 조사의 사십구 포인트보다 십 포인트나 하락했습니다. 수도권 지역은 조 장관 지명 직전인 팔월 첫째 주 조사에서 오십삼 퍼센트가 문 대통령이 직무수행을 잘하고 있다고 한 지역입니다. 정치권에서는 조 장관 지명 전까지 문 대통령 지세가 강했던 수도권과 부울경 지역에서 지지율 하락이 뚜렷한 점을 심상치 않게 보고 있습니다. 일부 전문가들은 수도권과 부울경에서 조 장관 지명 이후 각각 십 퍼센트포인트 이상 지지율이 빠진 것은 지지기반 붕괴의 전조일 수도 있다고 했습니다. 특히 피케이는 문 대통령의 고향이자 십구 대 국회 때 의원을 지낸 곳이기도 합니다. 지지율 하락의 주된 요인으로 꼽히는 조국 장관도 부산이 고향입니다. 이 때문에 작년 지방선거 때 부산시장, 울산시장, 경남지사를 모두 석권한 현 여권에서는 내년 사월 총선 때 부울경 지역에서 선전을 기대해왔습니다. 하지만 이런 추세라면 내년 총선 때 부울경에서 압승해 임기 후반기 국정 장악력을 유지하겠다는 현 정권 구상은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. 문 대통령을 절대적으로 지지해온 호남 지역에서도 흔들린 조짐이 나타났습니다. 호남 지역 지지율은 육십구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 직전 조사와 비교해도 변화가 없었습니다. 그러나 모름, 응답 거절이 지난 조사 때의 삼 퍼센트보다 삼 포인트 높아진 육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.
조 장관 지명 직전과 비교하면 문 대통령 지지도가 팔월 첫째 주의 칠십팔 퍼센트에서 육십구 퍼센트로 구 퍼센트포인트나 빠졌습니다. 이는 호남 지역 민심도 조국 사태로 일부 흔들리고 있다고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. 한 야당 의원은 의원 전원이 호남을 지역구로 둔 대안정치연대 유성혁 임시대표가 조국 장관 면전에서 사퇴를 요구한 것도 이런 여론의 동요를 반영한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. 남성에 비해 상대적으로 견고했던 여성 지지율도 빠지는 것으로 보입니다. 이날 발표된 한국갤럽 조사에서 문 대통령이 직무 수행을 잘하고 있다는 여성 응답은 사십삼 퍼센트로 직전 조사의 사십사 퍼센트와 비교하면 일 퍼센트포인트나 하락했습니다. 그런데 문 대통령이 조 장관 지명 직전인 팔월 첫째 주 조사 때 잘하고 있다는 응답 비율은 사십팔 퍼센트와 비교하면 오 퍼센트포인트나 하락한 것입니다. 반면 잘못하고 있다는 여성의 응답은 사십구 퍼센트로 팔월 첫째 주의 삼십구 퍼센트와 비교하면 십 퍼센트포인트나 늘었습니다. 문 대통령이 잘하고 있다는 남성의 응답은 삼십팔 퍼센트로 직전 조사의 사십삼 퍼센트와 비교하면 오 퍼센트포인트가 하락했고, 잘못했다는 응답은 오십칠 퍼센트로 직전의 오십일 퍼센트와 비교하면 육 포인트나 올랐습니다. 결국 지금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은 연령, 지역, 성별 가릴 것 없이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것은 확실해 보입니다. 더구나 한국갤럽 같은 경우는 리얼미터와 더불어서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이 지나치게 높게 나온다면서 일각에서는 조작 의혹까지 제기했던 여론조사의 기관입니다. 그런 곳에서조차 문 대통령의 지지율을 이렇게 낮게 본다는 것은 현재 문 대통령과 현 정부에 대한 민심이 심상치 않다는 것을 확실하게 느낄 수 있는 부분입니다. 다들 잘 아시는 대로 지금 정부 지지자들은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지지를 표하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이 높다는 것이었습니다. 하지만 정작 그들에게 문재인 대통령이 왜 잘한다고 생각하냐는 구체적인 물음을 하면 그들은 막연한 대답 외에는 할 줄 아는 것이 거의 없었습니다. 심지어 일부 조사에서는 긍정평가에 대한 이유를 묻자 모름 내지는 무응답이 긍정평가의 이유 일 위를 차지한 적도 있습니다. 이걸 보고 참으로 저는 어이가 없었습니다. 이유도 모르고 지지한다는 게 말이 안 되는데 진짜로 그런 말을 하는 분들이 있다는 게 말입니다. 이제 우리는 이런 행태를 반면교사를 삼아야만 합니다. 아무 이유 없이 지지한다는 게 민주주의 국가에서 말이 안 되는데 이런 이유로 대통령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나온 것이 왜 그렇게 된 것인지 우리는 깊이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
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에 달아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